안녕하세요. 주OTV입니다. 변경건 자리채 장판 버리고 중복홀 신화 도전. 스톤 넣고 10호 도전 갑니다. 기대 안 했습니다. 마스터 치즈 확률 업을의 재물이죠? 일주일 동안 농사는 잘들 하셨나요? 영혼 2200 복구되어 정말 다행이죠. 형들도 실수하시면 오픈하지 마시고 복구 요청. 999개 평균 획득 수량 참고하세요. 평균 37만 정도입니다. 일주일 동안 2000 영혼 수집. 오전스 그날까지 모두 득상하세요.